완도 특대전복 가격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할쭈꾸미입니다. 저희는 할쭈꾸미 사이즈 좋은 거 경매 받고요. 보성뻘락지 계속적으로 가격이 떨어진 상태고 무안뻘락지도 가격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오늘도 사이즈 좋은 금태 25미짜리 경매를 받았고요. 오늘도 손주 좋은 걸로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 받으시면 만족하시고요. 오늘 저번 주보다 신미 대갈치 가격이 좀 더 떨어진 상태입니다. 5마리 15만원이고요. 10마리 29만 5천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물 좋죠. 그 다음에 3위 특대 먹갈치도 저번 주에 비해서 가격이 좀 더 떨어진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마리에 9만원이고요. 4마리 17만 5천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대박 소식인데요. 오늘 드디어 바라참가자미가 많이 나왔습니다. 정말 많이 나와가지고 가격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안강망 배에서 조업한 바라참가자미고요. 그 다음에 이제 15미짜리하고 20미짜리 경매를 받았습니다. 20미짜리는 5마리 38,000원이고 10마리 65,000원입니다. 사이즈 좋고요. 20미짜리가 좀 더 작다 하신 분들은 15미짜리를 추천드리고요. 좀 더 굵은 거를 원하신 분들은 15미짜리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는 자랭이 병어입니다. 뼈채 씹어 먹을 수 있는 자랭이 병어고요. 저번 주랑 비해서 좀 더 가격이 떨어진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오랜만에 사시미 병어도 오늘 경매 받았습니다. 5마리 48,000원, 10마리 85,000원이고요. 이제 병어철이 돌아왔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병어를 경매 받을 것입니다. 아귀고요. 9미짜리 경매를 받았습니다. 부담되지 않고요. 3마리씩 판매하고 있고 47,000원, 6마리 89,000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30미 농어도 오늘 좋은 가격에 경매를 받았고요. 5마리 22,000원, 10마리 39,000원 밖에 하지 않습니다. 농어가 굉장히 저렴한 편에 속하기 때문에 오늘 같은 가격에 추천드리고요. 오늘 그 다음에 참돔이 굉장히 많이 나온 상태입니다. 5마리 25,000원, 10마리 40,000원에 판매하고 있는 사시미 참돔입니다. 통영 멍게살도 판매하고 있고요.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고, 그 다음에 홍합살입니다. 전지져 먹거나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바지락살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봄철에는 역시 바지락살이죠. 홍어무침은 목요일날 일괄적으로 배송하고요. 통멍게도 판매, 자연산 해삼도 판매하고 있고 저희 집은 살아있는 뿔소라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많이 나가고 있는 추젓입니다. 국내산이고요. 육젓도 국내산입니다. 근데 멸치액젓, 까나리액젓 다 국내산이고요. 멸치젓까지 다 국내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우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힘찬 하루 되시고 저에게 모든 기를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도도 활기차게 해보시고요. 오늘 보시다시피 참돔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참돔이 많이 나와가지고 저번 주에 비해서 가격이 좀 더 떨어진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계속적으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사시미 참돔이 굉장히 드시기에 좋기 때문에 딱 후라이팬에 구워 드시기 좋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는 자랭이 병어입니다. 자랭이 병어 같은 경우는 뼈채 씹어 먹는 거고요. 가장 작은 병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자랭이 병어를요. 이번 주에 날씨가 춥잖아요. 살짝 말려가지고 절임해 먹으면 너무나 맛있습니다. 그만큼 맛있는 자랭이 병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나 맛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참돔의 모습을 보이고 오늘은 이렇게 자연산 민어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자연산 민어 같은 경우는 불회를 먹는 것 중에 하나잖아요. 그만큼 맛있는 자연산 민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3위 특대 먹갈치 있고요. 오늘 마리갈치 위주로 많이 나왔고 중갈치나 중대갈치 정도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마리갈치가 훨씬 더 많이 나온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 주에 비해서 가격이 뚝뚝 떨어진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이제 참돔의 모습이 굉장히 많이 나왔잖아요. 참돔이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참돔 좋아하신 분들은 꼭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번 주에 비해서 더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만큼 오늘 참돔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참돔을 꼭 꼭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참돔은요, 저희가 사시미 사이를 많이 사는데 참돔 자체가 이제 딱 드시기 좋다 보니까 이 사시미 참돔을 굉장히 많이 선호를 하신 편입니다. 그만큼 드셨던 분들이나 구매를 하셨던 분이나 새로운 분들이 사시미 참돔 계속적으로 사시미 참돔의 모습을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나온 걸 영상으로도 계속적으로 확인한 게 보이시죠? 그만큼 많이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참돔의 철이 더 다가올 것 같습니다. 볶고 싶을 때는요, 이 참돔을 드시면 굉장히 맛있어요. 그만큼 지금도 맛있기 때문에 참돔의 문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봄이나 이쯤에 드셔야 되는 이 참돔을 먹어야 이 봄의 기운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맛있는 참돔이기 때문에 꼭꼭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 라인에서 3위 특대 먹갈치를 경매를 받은 상태고요. 이쪽 라인게 굉장히 좋았습니다. 3위 특대 먹갈치는 마리당 1kg 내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마리에 9만원, 네 마리에 17만 5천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농어가 굉장히 많이 나왔잖아요. 이렇게 농어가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농어가 좀 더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농어가 진짜 많이 나왔어요. 저희는 집에서 딱 구이나 매운탕을 드실 수 있는 30미 농어를 경매받은 상태입니다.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정말 집에서 손쉽게 조리할 수 있는 30미 농어를 경매받았습니다. 오늘 그만큼 농어가 굉장히 많이 나온 걸 알 수 있고 자연산 민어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자연산 민어는 저희가 경매 안 받고 자연산 강어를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자연산 민어의 영상을 보시고 계십니다. 안강망 배에서 조업한 자연산 민어고요.
오늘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기타 잡어들의 모습을 보이고 있죠. 기타 잡어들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백조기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백조기 이제 보이고 있고, 오늘 중요한 게 발아 참가자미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오늘 참가자미가 저번 주에 비해서 굉장히 물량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가격이 뚝뚝 떨어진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발아 참가자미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 있고요. 오늘 여기 보시면 계속적으로 이쪽 라인에서 제가 발아 참가자미 4짝을 경매를 받았고요. 오늘도 물 좋은 걸로 경매를 받았기 때문에 딱 집에서 드시기 좋은 발아 참가자미 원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물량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 내일까지 이제 안강망배가 들어오고 모레부터 조금이기 때문에 약 한 짝 정도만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내일까지는 배가 계속적으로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자망배가 이제 언제 들어올지 잘 모르겠는데 유자망배가 들어오면 제가 75미도 경매를 받아야 되고, 그 다음 100미도 경매를 받아야 되고, 100미 파조기, 160미 파조기도 경매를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다가 갑자기 더워지다 온도 기온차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감기 걸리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감기 조심하고요. 저도 항상 옷을 따뜻하게 입고 판장에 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감기 걸리면 낫기가 어렵기 때문에 몸 관리를 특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깨 아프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어깨 아프신 분들은 꼭 폼롤러를 사셔가지고 그냥 폼롤러에 앉아있기만 하셔요. 한 15분 정도만 앉아있는 것도 굉장히 척추에 곧바로 다니기 때문에 그거 한 번 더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폼롤러로 온 몸을 이제 마사지 스트레칭 하기 때문에 그거 하고 나니까 어깨가 많이 풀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깨 아프신 분들이 이야기 대화하다 보면 굉장히 많으신데 폼롤러로 꼭꼭 건강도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강망배 영상이 다 끝났고요. 이제 자망배로 가고 있습니다. 자망배에서는 이제 간재미하고 이제 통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여기 보시면 간재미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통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통치도 저희 중매인한테 말씀드렸는데 구매를 가격이 싸면 경매를 받아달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가격이 싸면은 제가 좀 이따가 영상을 올릴 거고요. 가격이 비싸면 영상을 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적으로 자망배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